광명의 꽃비를 맞았으니까 당신 안 좋아지면 안 되지. 그게 미륵 부처님이 주는 광명 성불이다. 그러니까 아 이거 그래가지고 집에 갔어요. 집에 가가지고 일주일을 딱 있으니까 난 전 나왔어요. 전 나가지고 아, 스님 그 와요 갔더니 예, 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스님.
예, 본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스님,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 해주실 건가요?
예, 저, 그, 천도, 퇴마, 이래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저 어디 계시나 하면은 인천에 계십니다.
음,
인천에 계시는데, 그분을 이야기하면 참, 내가 봐도 신기하고 좋죠. 왜 그러냐면은 그분이 여기 오셔가지고 그냥 왔어요. 와가지고, 그래, 이제, 어, 아이, 천도제하러 왔다 하는 기라. 와가지고, 그때매도 뭐 얼마 안 됐는데, 지금도 천도제 밀리지만은, 지금도 많이 밀리가 있습니다. 솔직히. 그때도 밀리가 있었어요. 그래, 밀리가 있어가지고, 내 캤지. 그래, 한 달 후에가 돼야 할 것 같은데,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날짜를 이제 딱 정해줬는 거야. 그러죠, 그 사람이. 그래, 응? 그 사람이 고향이 어디냐 하면은, 그죠? 북한입니다. 아, 자, 북한, 중국. 북한 아니고 중국. 중국 사람인데, 여기 이제 우리나라로 이제, 여기 이제 조탁해가 살러 가지고, 그죠? 그래서 사는 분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그걸 날짜가 내가 하게 됐어요. 됐는데, 아, 이래 하고 퇴마하고 이래, 이래, 이래 하니까 몸속에, 그죠? 많이 들어있어요. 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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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이 일곱 명이 들어있고, 그 속에는 뭐 들었냐면은, 뱀이지요. 뱀이 우글우글하게 들어있는 게라, 몸속에. 어? 그래가지고 사람이 삼 년 전부터 아무것도 못했다 해요. 직업이 뭐냐 하면은, 요 직업 이야기가 그런데, 그죠? 마사지 하는 거 있죠. 사람들이 막, 뭐죠? 만치고 막 나사 주는 거. 그랬는데 삼 년 전부터 손에 힘이 없고 몸에 힘이 없어가지고 뭐 했는 기라요. 일을. 그래가지고, 그래 놓으니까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죠. 몸밖에 없죠. 그래가지고 맨날 막 힘든 생활을 했는 기라. 그러다가 여기 와가지고, 그 내가, 그렇죠. 내가 몸속에 들어있는 거 참 장도 안 하고 하고 또 막 지금 뭐, 응? 어? 뱀, 뱀뭉티 막 뭐, 되는 거 다 나오고 하고. 그래가지고 몸을 다 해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그걸 다 이제 했어요.
그리고 이제 딴 것도 뭐 막 많이 들었지. 여시설장에 전도하면 한두 번 보내는 게 아닙니다. 몸속에 들어가면 보내는 게 아니고요. 거기에 아버지, 어머니, 뭐, 뭐, 뭐 할아버지, 할머니, 막 또 양쪽에 막, 양쪽에 한, 한 백오십, 이백 명, 이백 명 같이 보내봅니다. 같이 해가지고, 같이 해결해가지고, 그죠? 미역색을 확 보내버려요. 아유, 그래가지고 이 양반을 그래, 그, 그, 그래, 그래 하는데, 뱀, 뱀 뒤를 나왔었겠니? 해탈 시키 들어간 겨. 뱀으로 환생성불 못 시키잖아요. 그래가지고, 하, 참 이걸 해서 시켜야 되는데, 근데, 아유, 그냥 이래, 이래, 이래 하다 보니까, 저저 미륵 부처님이 저, 그죠? 져서, 어? 뭐가 나오냐면은, 막 아주 큰 막 폭포가, 그게 광명이라요. 중생을 구제하는 광명이라. 그게 막 팍, 막 그냥 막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 뒤로, 떨어지, 이제 말하자면 여기 떨어지면 물이 튀잖아요. 그죠? 물이 탁 튄단 말이야. 물이, 물이 튀가지고 뱀한테, 그죠? 탁탁탁탁 하니까, 그죠? 뱀이고 맞았겠네. 그만 뱀이 없어져 보고 사람으로 탁 변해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해탈해가지고, 그죠? 그래 해탈해요. 그래 해탈해가지고, 그래가 다 해가지고, 이제, 그, 그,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제 용화세계로 저 환생 성불을 이제 딱 시키는데, 시키고 한 오전가 됐는데, 그 사람의 몸을 내가 싹 만지어요. 만지면서 몸속에 있는 영가 다 나와서 합의 환생 성불하시오 하면서 딱 하니까 무슨 형체가 나오나면은, 아니, 그 사람 몸에 탁 만지는데, 요, 요, 뭐, 요 이제 하늘이라 하면 하늘이고, 그죠? 절 지부에는 지부이지, 그죠? 그렇죠, 그죠? 크게 보면 하늘이고, 적게 보면 이제 입니다. 그죠? 그래 보니까, 아니, 그 사람한테 뭐가, 요래 금, 금으로 돼 있는 게 비가 막 떨어져요. 그게 광명인데, 고기 몸에 탁탁탁탁탁 떨어지는데 그 사람한테, 그죠? 떨어지겠네. 뭐가 이상한 게 했던 게, 저 붉은색도 아니고 흰색도 아니고, 아주 중간에 호점, 뭐가 무슨, 이, 이 아주 그렇게 뭐가 굉장히 좋은 그게 싹 해가지고, 그죠? 하니까 몸이 싹 변해져 버려. 그래 깨끗해져 버려. 그래가 그, 그분이 몸이 다 나자 버는 기라요. 그래, 요서 가더라고. 아이고, 아이고, 몸이 이상합니다. 다 나았습니다. 이상합니다. 여보시오. 응? 광명의 꽃비를 맞았으니까 당신 안 좋아지면 안 되지. 그게 미륵 부처님이 주는 광명 성불이다. 그러니까, 아이고, 그래가지고 집에 갔어요. 집에 가가지고 일주일을 딱 있으니까 나 전 나갔어요. 전 나가지고, 아, 스님, 그, 와요 갔더니 하, 참 고맙습니다. 참 좋습니다. 몸에 힘이 생기더라고요. 힘이 생겨가지고요. 하는 직업을 지, 지금, 지금, 그죠? 하고 있어요. 하고 있다고. 그럼 뭐, 뭐, 전화하면 뭐, 전화하면 막, 반가워가지고 좋아가지고, 그래가 뭘 가는 거 알아요? 내가 또 이거, 이거 해가지고 돈 열심히 많이 벌어가지고, 자기 아들 결혼했는데, 그죠? 아들 한번 내가, 어? 준비되면 아들 것도 해주랍니다. 극하더라고요. 그래, 그래가 그래 했어요. 그래, 그분은 아주 좋아하지요. 그래, 그래 했어요. 그, 그, 그래, 그분은 뭐, 항상 막, 어, 그래, 이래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 그래, 이제 그분도 뭐, 오만 거 다 했다 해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절에 가가지고 천도제도 하고, 퇴마도 하고, 뭐, 굿도 하고, 오만 거 다 했는데, 다 점점 더 아프다, 이기라. 그리고 여기 해결돼 버는 거예요. 그걸 한번 딱 해가지고, 한번 딱 해가지고 해결을 싹 해버리는 기라. 그리고 깨끗하게 됐지요. 그래 해요. 그래, <laughs> 그래가 이거, <laughs> 저, 전부 지금 내, 내 요새 천도하는 거 거의 한, 거의 전부 막 그냥 유튜브로 해가지고 알고 와요. 그렇습니다. 그래가, <laughs> 그래, 그 잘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 진짜, 어? 의심하지 말고, 어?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그죠? 최고로 적게 받고 해줍니다. 내가요. 많이 받고 안 해요. 왜 그러냐? 왜, 왜 많이 하냐? 어려운 사람이 이리로 갑니다. 어떤 사람이 이야기 들어볼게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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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하게 막 돌락하는, 돌락하고 막 했는데, 그죠? 그래 안 해요, 나는요. 그 돈 그 뭐 그래요? 갈 때 다 놓고 가는데. 너무 위해 수고 가이죠. 그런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요. 그러십니다. 예.